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충격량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뭐 충격하는 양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impulse, 뭐 기호로는 I로 많이 씁니다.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충격을 줄이는 다양한 예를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어, 충격량이라는 말도 말의 뜻을요, 어, 충격의 양, 운동량도 운동의 양 정도로 생각을 하면 좀 느낌이 있습니다. 이 충격량과 운동량은 충돌 현상을 예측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봐도 되는데요. 자동차의 충돌과 같이 순간적으로 힘이 작용할 때 뭐 힘이나 작용시간 측정이 어렵죠. 그러면 이럴 때 물체의 운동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그림과 같이 질량 M의 물체에 질량 M의 물체에 힘이 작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변했어요. 일정한 힘 F가 델타 T 동안 작용하여서 속도가 변했습니다. 자, 그러면 뉴턴 운동 제이 법칙에 따라서 작용한 힘의 방향은 그 물체의 질량과 가속도의 질량의 어, 가속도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방향이 동일하죠? 가속도의 변화는 두 속도 변화의 차이에 해당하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질량은 충돌 후 전과 후의 변함이 없으니까 질량이라는 것을 분배를 하면 이렇게 어, 얘가 의미하는 게 충돌 후의 운동량이고 얘가 의미하는 게 충돌하기 전의 운동량입니다. 따라서 충돌 전후의 운동량을 뺐으니까 운동량의 변화량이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힘은 운동량의 시간 변화율과 같습니다. 시간 변화율이다. 그래서 어, 다음 관계에 성립합니다. 힘 곱하기 작용시간은 운동량의 변화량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것을 힘과 작용한 시간의 곱을 충격량이라고 하죠. 따라서 얘를 충격량이라고 적습니다. 그래서 어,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가 나왔죠. 적어봅시다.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물체에 어, 힘을 주는 것, 충격을 주는 것, 충돌 현상이 원인이 되겠고 그 충돌로 인한 어, 운동 상태의 변화, 운동하는 정도의 변화, 운동의 양, 운동량의 변화가 바로 결과가 됩니다. 충격량은 운동량과 같이 어, 크기와 방향을 가진 물리량이죠. 우리는 이것을 벡터량이라고 합니다. 그 방향은 힘의 방향과 같고요.
어, 충격량의, 충격량의 단위는 힘 곱하기 시간이니까 뉴턴 세크인데요. 얘는 정확히 운동량의 단위와도 같습니다. 물체에 힘이 작용할 때 힘과 시간의 그래프를 그리면, 자, 어떤 그래프에서의 넓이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는 우리가 어, 앞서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에서도 다뤄보았죠. 봅시다. 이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가로가 시간, 세로가 높이죠. 따라서 넓이는 시간 곱하기 힘이니까 충격량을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가와 같이 힘이 일정할 때도 성립하고요. 어, 힘이 시간에 대해서 변할 때에도 성립합니다. 자, 이때 충격량을 힘이 작용한 시간으로 나누면 물체가 받은 평균 힘, 바로 얘가 되는데요. 자, 이거를 수학, 식, 수학 수식으로 한번 보면 좀 더 의미가 살겠습니다. 봅시다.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힘 F를 어, 시간에 대해서 누적을 시켜주게 되면 바로 물, 어, 그래프의 면적이 되겠죠. 이 면적을 힘이 작용한 시간으로 나누어 주게 되면 바로 물체가 받은 평균 힘이 되겠습니다. 야구 경기에서 어, 투수가 질량이 백사십 그램인 물체를 던졌습니다. 어, 야구공을 사십 미터 퍼 세컨 속력으로 던졌는데요. 자, 처음 운동 방향을 우리가 플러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 반대방향을 쳤으니까 마이너스 오십 미터 퍼 세컨가 되겠죠. 이때 어, 야구 방망이에 가한 충격량은 몇 뉴턴 세크일까? 자, 충격을 가했고 그 결과가 운동량의 변화량입니다. 따라서 운동량의 변화량을 구하면 우리는 그 원인의 양도 알 수 있습니다. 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이죠. 그래서 어, 계산할 때 부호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부호를 조심하면 처음 운동량, 처음 운동 방향이 플러스고요. 나중 방향이 마이너스죠. 그리고 변화를 다루니까 중간에 빼기를 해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충격량은 마이너스 십이 점 육 뉴턴 세크인데 어, 크기를 물었기 때문에 절대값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십이 점 육 뉴턴 세크입니다. 어, 빨대로 공을 날리는 실험을 한번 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어, 종이를 공 모양으로 뭉쳐서 빨대 끝에 넣고 어, 빨대를 한번 불어보자. 자, 빨대를 부는 힘을 다르게 해보는 거예요. 단 종이 뭉치와 어, 빨대의 길이는 계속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빨대를 부는 힘이 조작 변인이고요. 어, 통제 변인은 빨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부는 힘을 다르게 하면서 한번 날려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험은 상황이 달라졌어요. 부는 힘이 일정하여, 그래서 얘가 통제 변인인데 이때 자, 빨대의 길이를 다르게 해봅니다. 물론 종이 뭉치는 같은 걸 써야 됩니다. 그러면 어, 빨대의 길이를 다르게 조작했을 때 어, 어떻게 될까? 빨대의 길이를 다르게 하는 이유는요, 당연히 음, 빨대가 길수록 어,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증가하겠죠. 자, 이 두 개의 실험으로부터 우리가 어, 어떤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빨대의 길이가 같을 때 힘의 크기와 뭉친 종이가 날아간 거리는 어떨까? 당연히 어, 세게 불수록, 힘이 셀수록 날아난, 날아간 거리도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빨대의 길이가 증가할수록, 빨대의 길이가 증가할수록 작용한 시간이 증가한 거죠. 따라서 어, 거리가 증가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 이것을 그 운동량으로, 충격량과 운동량 관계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힘이 클수록 물체에 가해진 충격의 양이 증가한 거죠. 따라서 종이 뭉치의 운동의 변화가 커서 많이 날아간 거고요. 또 두 번째 보면 힘은 같지만 빨대의 길이가 길수록 어, 작용한 시간이 증가한 것이고, 작용한 시간이 증가했다는 것은 충격의 양이 증가한 것입니다. 따라서 운동의 변화량이 증가했고 날아간 거리도 증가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을 보면 어, 이런 식으로 통제와 조작 변인을 바꾸어 가면서 뭉친 조작, 종이가 날아간 거리, 종속 변인을 측정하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빨대를 부는 힘이 클수록 그 다음에 이거 날아간다. 자, 우리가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어, 실험 결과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공을 사용하는 운동 경기에서 공을 멀리 또는 더 빠르게 보내기 위해서 공에 작용하는 힘을 크게 하거나 어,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길게 합니다. 그래서 어, 충격량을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빠르고 크게 휘두르는 것, 우리가 뭐 라켓 운동을 해보면은 뭐 팔로우 스루가 중요하다라고 하죠. 뭐 이제 그런 것에 해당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 되겠다. 물체의 운동량의 변화량을 크게 하는, 크게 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바로 어, 작용하는 힘을, 힘의 크기를 크게 해도 되고 힘의 작용 시간을 어, 증가시켜도 되겠습니다. 어, 우리 어, 운동량 보존 법칙을 어, 작용 반작용 법칙을 이용해서 뭐 한 번 더 증명해 봅시다. 음, 두 물체 A, B가 충돌했어요. 그래서 A가 받은 충격량은 어, A의 운동량의 변화량으로 나타날 것이고, 그 다음에 B가 받은 충격량은 B의 운동량의 변화로 나타날 것입니다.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로부터 나오는 식입니다. 자, 이때 A가 받은 힘에다가 어, 작용한 시간을 곱한 것이 바로 어, A가 받은 충격량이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받은 힘에다가 B에 작용한 시간을 곱한 것이 B에 작용한 충격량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A가 받은 힘과 B가 받은 힘은 서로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어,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마이너스를 붙이게 되면 얘도 방향 반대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도 마이너스를 붙이면 둘은 같다는 것이 성립됩니다. 여기에서 A의 충격량은 A의 운동량 변화량, 그 다음에 B의 충격량은 B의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따라서 델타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합은 그 다음에 B 운동량의 변화량은 이 둘의 합은 서로 어, 항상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상에서 충격을 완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음 활동을 한번 봅시다. 어, 물풍선을 한 사람이 던지고요. 다른 한 사람 받습니다. 자, 받을 때 손 모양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물풍선이 터진 경우는 바로 한 부분에 큰 힘이 작용했기 때문이고요. 자, 터지지 않으려면 손바닥을 펴야 됩니다. 그래, 그래야지 압력이 감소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손을 뒤로 빼면서 받아야지 작용시간이 증가하면서 평균적으로 풍선이 받는 힘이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앞에 활동에서 물풍선을 받는, 받는 순간의 속력이 같다면, 자, 어, 처음 속력이 같다면 둘 다 나중에는 멈추잖아요. 따라서 어, 손을 뒤로 빼면서 받든 아니면 그냥 손을 그냥 받든지 간에 어, 물풍선이 받는 충격량은 같습니다. 이때 손을 뒤로 빼면서 받으면 접촉한 순간부터 멈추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길어지죠. 따라서 충격량은 같은데 시간이 길어지니까 바로 물체가 받는 힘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이렇게 어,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에스에이와 에스비의 면적은 같은데 B의 경우에는 작용한 시간이 기니까 당연히 평균적, 평균의 힘도 작고요. A는 평균적으로 한 이 정도의 힘이고 B는 이 정도의 힘이죠. 따라서 평균 힘의 크기가 훨씬 더 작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 방석에 떨어뜨리면요, 걸리는 시간이 길어져서 힘의 크기가 더 작아집니다. 힘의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을 줄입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겠는데, 충격을 줄인다는 것은 어, 충격할 당시에 받는 힘, 즉 평균 힘, 충격력을 줄이는 것이고요. 절대로 주의 적어보세요. 절대로 충격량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충격량의 변화는 없습니다. 충격력, 충격을 할 때 받는 힘, 평균 힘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손을 뒤로 빼면 마찬가지입니다. 어, 받는 힘의 크기는 작아지고요. 무릎을 구부리는 것도 시간을 길게 해서 받는 힘의 크기를 작게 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충격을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대부-, 물체들은 대부분 탄성이 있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탄성이 뭐냐면 어, 외부의 힘에 의해 변형된 물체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성질, 되돌아가려는 성질입니다. 자, 이러한 물체는 잘 늘어나거나 어, 잘 줄어듭니다. 그래서 운동량을 가진 물체가 멈추는 데 걸린 시간을 길게, 시간을 길게 해서 역시나 어, 힘의 크기를 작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동차는 질량이 커서 조금만 빨라도 운동량이 큽니다. 이때 충돌이 일어났을 때 어, 큰 충격량을 받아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어떤 안전장치가 있을까? 어, 범퍼는 탄성이 적절해요. 탄성의 크기가 적절해서 적절하게 찌그러지면서 어, 시간을 길게 해줍니다. 하지만 자, 범퍼가 매우 단단하다면, 즉 탄성이 매우 탄성이 큰 것일까요? 작으실까요? 단단하다는 것은 탄성이 큰 겁니까? 작은 겁니까? 단단하다는 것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는 성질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잘 변형을 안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탄성이 매우 큰 것입니다. 만약에 범퍼가, 범퍼의 탄성이 매우 크면, 매우 단단하면 찌그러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매우 짧아져서 자동차가 받는 힘은 커지게 되겠습니다. 자동차에 탄 사람은 관성에 의해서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하죠. 이때 에어백이 있으면 역시나 어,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충돌이 일어날 때 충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힘이 작용한 시간을 길게 합니다. 그러면 충격력, 같은 말로 평균 힘의 크기가 줄어듭니다. 평균 힘이 작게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를 배웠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충돌이 일어날 때 어, 충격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